저는 진짜 후회를 요즘 많이 하는 게 왜냐면 중간에 하면 약간 달라지잖아요.
뭐요?
<laughs> 입이 이렇게 되는 사람은
덩치가 좀 있으니까
맞아 맞아 맞아.
우와.
머리를 조금 가볍게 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
아, 이거 피스 지금 뗄까요? 떼도 돼요.
좀 막 바람 피거나 그럴까요, 제가?
약간의 뭐.
선생님!
맞네, 잠깐만.
맞네, 잠깐만. 아무 관상이나 모시지 않습니다. 오직 스타들의 관상만 파헤쳐드립니다. 안녕하세요. 관상학개론의 MC 송해나입니다.
네, 안녕하세요. 박성준입니다. 오늘 스타분들의 관상과 인생 얘기 해나님과 같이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아니, 제가 관상학개론을 또 쭉 해오다 보니까 성준 선생님이 잠깐만 오셨다 가시는 것 같아서 그게 좀 아쉽더라고요.
네. 네.
그래서 처음부터 끝까지 좀 선생님의 약간의 그런 재미 포인트와 관상 포인트를 제가 좀 배워볼 수 있지 않을까 해서 좀 뽑아먹으려고요.
네.
<laughs> 그 전에 여러분들한테 제가 또 해야 될 말이 있어요. 우리 얼빠들을 위해서 보드라운 꽃길, 말랑말랑한 맨발로 걸으시라고 선물을 또 준비했잖아요. 사실 요즘 여름에 샌들이랑 슬리퍼 신으면 발이 약간 말캉하고 매끄러워야지 거칠거칠하면 좀 그렇잖아요.
어떻게 보면 이제 관상이라는 게 얼굴도 있지만 신체 체상도 보기도 하는데 쩍쩍 갈라진 피부에서 좋은 운이 들어올 수는 없으니까 촉촉하고 보습 있고 이런 건 되게 중요한 것 같아요.
네. 오, 맞아요. 선생님 올리브영 다니세요?
가끔 가죠.
오, 의외인데. 이건 올리브영에서 유명한 각질 지우개 foot softener인데요. 바렌 각질 지우개 홈 세트! 이거를 제가 이제 드릴 예정인데 이게 이 안에 들어있거든요. 발을 물에 불릴 필요가 없고요. 그냥 일단 뿌리고 그 다음에 이걸로 밀면 돼요. 각질이 싹 밀리는데 이거를 제가 리얼하게 갈아드릴게요. 이게 선생님의 각질이다. 제가 밀어드릴게요. 뿌리고요. 와! 선생님! 관리하셔야겠는데요? 선생님!
네.
보시니까 너무 확실하죠?
밀어봐야 되겠네.
그죠? 이게 너무 더 귀찮다. 그러면 이 패치도 있어요. 일명 버터 패치라고 합니다. 바렌이 10년 동안 풋 케어만 관리한 회사인데 딱 한 번만 써도 각질이 좀 사라지고 그냥 붙이시고 자면 저절로 각질 관리가 되는 패치거든요. 패치 한 장에 시어버터가 얼굴 화장품보다 많이 들어있다고 하니까 엄청나게 부드럽고 촉촉해진다는 거죠. 뭐 팔꿈치나 뒤꿈치나 이런 각질이 조금 보일 것 같은 부분을 좀 관리해서 다니셨으면 좋겠어요. 제가 보내드릴게요. 5월 30일부터 단 일주일간 올리브영 온라인에서 세일도 하니까요. 놓치지 마세요.
요즘은 겉과 속을 다 관리해야 되는 시대잖아요. 그래서 오늘 오시는 두 분도 외면과 내면을 다 촉촉하고 바삭하게 가꾸시는 분들이거든요.
촉촉하고는 알겠는데 바삭하게 가꾸는 건 뭘까요?
겉바속촉 알죠?
겉바속촉.
네. 속은 조금 부드럽지만 겉은 조금 세 보일 수 있는 그런 분들이기도 하죠. 그럼 오늘 촉촉하고 바삭한 분들 한번 모셔볼게요. 비비씨, 예나씨 나와주세요.
안녕하세요.
안녕하십니까.
안녕하세요.
들어오세요. 안녕하세요.
오.
두 분이 어떤 분들인지 제가 간략하게 좀 소개를 해드릴게요. 이름 비비.
네.
1998년생 부산 출신의 외대에서 스페인어를 전공한 뇌생녀. 다음 이름 최예나. 1999년생 서울 강남 출신이시고요. 예고 실용무용과를 나온 천생 연예인. 가요계에서 소문난 절친으로 유명한 두 분을 모셨습니다. 인사 한 번만 부탁드릴게요.
안녕하세요. 예나 지금 나 그대로 예나입니다.
예!
안녕하십니까. 여러분들의 밤양갱 비비입니다.
와! 요즘 두 분 또 바쁘시잖아요.
네.
뭐 요즘은 또 뭐 하고 계세요? 뭐 연기도 두 분 다 하시고 계시고.
전 요즘에 앨범을 준비를 계속 하고 있었어서 이번 컨셉이 로맨스라는 앨범이고 제 입장에서 뭔가 관찰한 사랑에 대한 음악들이고요.
하고 있어요? 네.
이제 콘서트도 돌아오고.
축하해요.
네.
예. 예나 씨는 그럼 요즘 뭐예요?
저는 최근에 이제 드라마 촬영이 끝났고요.
맞아요. 네네.
다음 앨범도 이제 막 슬슬 준비하기 시작.
그러니까 두 분 다 너무 바쁘셨을 것 같은데 좀 오시는 게 좀 멀고 해가지고 배도 좀 고프고 다리도 아팠을 것 같고 피곤했을 것 같아서 저희가 좀 선물을 좀 드리려고 해요.
오,
일단은 발양갱 들어보셨어요?
발양갱이요?
네.
네.
발의 피로를 풀어줄 수 있는 바렌에서 발양갱을 만들어
어머!
아, 진짜 귀엽다.
드렸어요.
진짜 귀엽다.
네. 너무 귀엽죠?
직접 제작해주신 것 같아요.
맞아요. 직접 제작해 주셨다고 하더라고요.
어머.
유자 맛이다.
유자 맛이에요?
네.
오! 혹시 맛 표현을 노래로. <laughs>
떠나는 길에 네가 내게 말했지. 너는 바라는 게 너무나 많아. 아냐, 내가 늘 바란 건 하나야. 한 개뿐이야. 다디단 밤양갱.
와!
<laughs>
정말! 아, 목소리도 너무 예쁘시다, 진짜.
멋있다. 감사합니다.
아, 감사합니다. 그리고 실제로 발도 피곤하셨을 것 같아서 저희가 쉽게 집에서 관리할 수 있는 제품을 또 선물로 드리려고 해요.
어머!
감사합니다.
여기랑.
감사합니다.
네. 사실 이제 아이돌 분들도 발 관리가 하기가 되게 쉽지
어머나.
아, 그럼요.
않잖아요. 네, 두 분 다 너무 바쁘실 것 같고 한데 간편하게 뿌리고 각질 제거기를 사용하시거나 아니면 패치를 통해서 관리를 하셔도 돼요.
귀엽다.
와, 너무 감사합니다. 이거 너무 좋아.
네.
이거 아빠한테 가져다 드려야 될 것 같아요.
오, 그것도 좋아요. 부모님께 선물하셔도 너무 좋을 것 같고.
진짜. 네. 다디단 밤양갱.
제가 두 분을 모신 이유가 있는데 어떤 이유이실 것 같아요?
저희의 관상을 보기 위해서.
두 분을 모신 이유가 쿠앵크상이어서.
검은색, 하얀색.
그럼 오늘도
네.
진짜 맞춘 게 아닌데 너무
이거 맞춘 게
진짜요?
신기했어요.
아닌데 진짜 이러고 왔어요, 저희 둘.
정말요?
네.
와서 알았어요.
너무 신기했어요, 그래서.
쿠앵크상 아세요?
모릅니다.
<laughs> 아니, 관상에 대해서 잘 아시잖아요.
쿠앵크상이 뭐예요?
화이트와 블랙이 굉장히 조화롭게 잘 이루어져 있고, 그 다음에 두 분의 케미가 약간 쿠앵크처럼 달콤하고 잘 붙어 있어서 제가 임의로 약간 쿠앵크상 같다라고 지어봤어요.
두 분도 오늘 살짝 프랭크.
저희도 통했나 봐요.
어둡고 밝으면 쿠앵크인가요?
음양, 음양.
음양이 쿠앵크다.
네.
네, 두 분의 케미로 오늘 왔으니까 누가 한 명이 더 이끌어가는지,
네.
잘 맞는지 일단.
궁합 잘 맞는지 그래.
두 분 사이에서는 마음자리가 일단 굉장히 잘 맞고요. 어떻게 보면 이제 비비님이 끌고 가는 것 같지만 예나님이 챙겨주고 배려해주면서 비비님에게 약간 힘을 실어주는 궁합이에요.
맞아요. 네, 맞아요, 맞아요.
오, 맞아요?
네, 뭔가 하고 싶은 게 생기고 할 때 제가 못하면 되게 이기심해지거나 뭔가 힘 빠지거나 이렇게 하는데 얘는 최대한 거기에 좀 맞춰주려고 좀 노력해요.
근본적으로 좀 맞춰주는 성향을 이제 예나님이 가지고 있고, 배려하고 맞춰주고 정이 많고 따뜻한데 두려움이 많은 거예요.
음.
근데 그 두려움을 이제 비비님이 이제 쳐내가서 해주니까
맞아요.
네.
그런 부분이 좀 시원하지 않을까요?
엄청 시원해요. 그러니까 마음속으로는 아 뭔가 불편하고 아 나도 짜증나고 하는데 이제 표출을 막 못하거든요, 저는.
네.
네.
근데 이 언니는 옆에서 이미 하고 있어요.
네. 남의 일인데 그냥 막.
그게 보면서 <laughs>
그럴 수도 있구나.
사주적으로는 예나님이 양이고 비비님이 음이지만 얼굴의 에너지는 비비님이 좀 주도적인 양기가 좀 있고 예나님은 약간 소극적인 음기가 있다, 이렇게 볼 수 있을 것 같아요. 비비 씨는 예나 씨를 만나면서 안정감을 가질 수 있고 새로운 시도를 주도할 때 작은 것까지도 챙길 수 있는 게 이제 예나님이거든요.
네.
네, 맞아요.
그러니까 앞서는 건 비비님이 앞서 나가시고
네.
네.
예나님이 작은 것도 챙겨 나가면서 보완하면 놓치는 게 없을 것 같아요.
우와, 우리 진짜
와, 좋다.
우와, 우리 진짜 잘 맞는다.
천생연분이다.
그러니까. 아, 좋겠다.
<laughs> 너무 좋네요.
네.
네.
진짜 좋다.
제가 오늘 두 분을 또 모셔봤잖아요. 평행이론이 있다는 걸 알아냈어요.
평행이론?
네. 하나하나 좀 짚어드릴게요. 둘 다 9월생이잖아요. 그리고 혈액형은 두 분 다 하나, 둘, 셋.
A형.
A형, A형.
네. 두 분 다 A형이시고, 저도 서바이벌 출신인데 두 분 다 서바이벌 프로그램
아, 네, 맞아요.
맞습니다.
출신이시더라고요.
맞습니다.
그리고 반려견 이름이 비비씨 반려견은 달래.
네, 달래.
그다음 예나 씨 반려견은 간장.
간장이도 있고 비비도 있어요.
그래서 처음에 그걸로 되게 친해졌어요. 제 비비예요.
비비로 처음 만났는데 헉, 제 강아지 이름도 비비였는데 내가 망망 이러면서 와 되게 신기하다.
<laughs> 아, 그랬구나. 점에 관련돼서 두 분도 공통점이
아,
아, 네.
있더라고요.
맞아. 저는 활동을 할 때 여기 원래 점을 빨간색으로 두 개를 찍고 활동을 해요.
왜?
오늘은 자세히 보고 싶어가지고 사실 안 그리고 오긴 했는데, 아, 찍고 올 걸. 그게 좋은지 안 좋은지를 알아야 되는데.
그러니까 아니 그건 조금 아니 근데 예나 씨도 코에 딱 점이 정확히 보여요.
네.
진짜 미세하게 있는데 선생님이 봤을 때 이거 이쁠 것 같다 하고 찍었는데 뭔가 진짜 이뻐 보이는 거예요.
네.
그래서 그 뒤로 항상 화장하고 그 위에 찍어주세요.
점에 관련된 얼굴 관상도 있어요?
찍는다고 뭐 딱 달라지는 건 아니지만 귀에 약간 점이 있다거나 눈썹에 있는 점은 좀 총명하고 머리도 좋고 귀한 점이니까 좋다고 얘기할 수 있어요.
진짜요? 귀 근처에 있는 거는요?
귀 근처 얼마나 근처세요?
여기 있어요.
가까이 있다.
그건 귀는 아니니까요.
아.
<laughs> 별 의미 없나요?
네.
제가 이제 관상 코디네이터거든요.
예.
오.
두 분의 관상을 체크를 해봐야 되는 시간인데 자신 있는 곳과 자신 없는 곳을 제가 한번 여쭤봐달라고 그랬어요. 그랬더니 비비님은 마음에 드는 거는 그나마 코, 그다음에 body라고 했고 예나 씨는 전체적으로 마음에 들어요.
네.
<laughs> 그리고 마음에 안 드는 곳이 비비 씨는 작은 입.
네, 입이 너무.
근데 입이 작으면 미적 감각이 되게 좋대요. 맞죠?
일단은 사주적으로 봤을 때도 뭔가 디자인, 구성, 기획 뭐 이런 거랑 좀 어울리니까 자기만의 기준이 굉장히 좀 강한 사람 같아요.
오. 네. 맞죠?
또 입이 이렇게 되는 사람은요, 이렇게.
저는 좀 뭔가 튀어나와 있어요.
입이 살짝 나온 거는 말로 먹고 살아가는 암시가 좀 있으니까
우와.
맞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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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맞아.
오.
활동적으로 뭐 예능이라든가 이런 쪽으로 조금 더 움직일 수도 있을 것 같아요.
우와. 근데 저는 진짜 귀가 작은 게 좀 많이.
근데 귀가 작으면 민첩성이 되게 좋고 사회 적응을 진짜 잘한대요. 그래서 지혜와 계략을 통해서 재물을 얻는 스타일이라고 그랬어요.
와.
오.
이거 멍청이 아니구나.
계략.
<laughs>
근데 이마를 다 가린 이유가 있으세요?
이건 그냥 앞머리를 저는 좀 좋아해서 이렇게 내리는
네. 아, 뭔가 좀 다 얼굴을 덮는 그런 느낌의 머리 느낌보다는 조금 드러내는 게 좋지 않나 이런 생각이 좀 들어요.
거예요.
근데 확 좀 당당해 보인다.
너무 길게 처진 머리도 조금 정리하시고 머리를 조금 가볍게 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
아, 이거 피스 지금 뗄까요?
아니요, 떼지 마요. 아유.
떼도 돼요.
와.
오!
그러면 또 어떻게 바뀌는지 느낌 한 번만 얘기해 주세요.
자,
떼내시니까 되게 좀 부드럽고 머리도 가볍고 좀 더 발랄하고
네. 좀 발랄해 보이긴 해요.
그래.
앞으로 떼고 다니겠습니다.
<laughs>
네, 그럼 저도 혹시 어디 고치면 좋을지. 저는 진짜 후회를 요즘 많이 하는 게 데뷔하기 전에 뭔가 좀 다 하고 데뷔할 걸.
네. 아, 뭐요?
왜냐면 중간에 하면 약간 달라지잖아요.
하시고 싶은 데가 있으세요?
저는 이게 코가 항상 너무 커서 앞에서 볼 때 콧구멍이 보이는 게 너무 싫었어요.
아니, 크지 않아요.
근데 그 정도 콧구멍은 많이 보이는 건 아니에요. 콧구멍이 정면에서 봤을 때 들려 있거나 비양한 코는 돈도 새고 재물도 샌다고 보는데 그 정도 코는 괜찮고, 그리고 이제 콧망울도 어느 정도 있는 게 돈을 지키는 힘이거든요.
네.
콧망울이 너무 너무 작으면 안 돼요.
절대 하면 안 되겠다.
콧망울을 더 줄이거나 이런 건 별로 좋지 않을 수 있을 것 같고.
네.
오. 아니, 두 분이 지금 이 안에 질문이 너무 많은 게 보이거든요? 그 전에 중간 광고 보고 오실게요.
풋크림 바르고 묻을까봐 꼼짝 못하셨나요? 이제는 붙이세요.
붙이고 잤더니 완전 말랑말랑해.
끈적임 없이 착 붙는 데다가 시어버터가 듬뿍 들어가 가볍고 촉촉합니다. 깨끗하고 말랑말랑한 발을 위한 여름 필수템, 바렌의 발각질 지우개 홈세트, 버터 패치까지.
한 번만 써봐.
바렌은 역시 바렌.
아, 그리고 저 그것도 궁금했어요. 사람들이 저가 전통적인 여자가 아닐 것 같다고 얘기를 많이 약간 생각을 하시는 것 같은데 요리하고 뭔가 집에서 바느질하고 수공예하고 이런 거를 안 할 거라고 생각을 하더라고요.
하고
근데 조그만 거 미시적인 거에 막 빠지고 하는 스타일이라서 요리도 되게 좋아하고 제 사주에 없는데 그냥 제가 좋아하게 됐어요.
사주에는 있죠. 사주에 어떻게 있냐면 손재주가 있고 손을 활용하는 것들을 잘할 수 있고, 그렇기 때문에 이런 사주는 뭔가 디자인하거나 뭔가 만들거나 이런 것들이 잘 어울리는 사람이에요.
남자복은 없다던데.
<laughs> 아, 근데 궁금하긴 한가 봐요.
네, 그러니까
그런데 이 사주는 무관사주라고 하는 사주예요.
네.
관이 없는 사주, 사주에 이제 물이 없는 사주인데, 제가 보기에는 한 34, 5, 6의 운이 있긴 한데
네. 네. 애기요? 아니면 결혼이요?
결혼이,
아! 네. 아, 네.
그리고 이제 자식운이 먼저 들어오고, 자식운이 먼저 여자분한테 들어오면 결혼에 대한 마음이 더 커져요.
네? 그럴 수 있어요?
남자운이 없어도. 그렇기 때문에 남자가 괜찮다면 궁합을 반드시 보고 합과 강도가 좋으면 2년, 3년 내에 하실 수는 있는데, 그건 궁합이 좋았을 때 얘기예요.
네.
그러면 혹시 결혼을 하면 일을 안 하고 싶어요? 아니면 계속 하고 싶어요?
일해야 될 것 같아요. 일은 해야 될 것 같아요, 아마도.
훈나 씨는 결혼하면 일을,
아니요, 저는 할 거예요.
제가 뭐 얘기도 안 했는데 뭐 아니라고, <laughs> 뭐가 아니라고.
아, 저는 하고 싶어요. 저도 하고 싶어요.
할 수밖에 없어요. 두 분은 할 수밖에 없다.
아, 그래요?
일복이 많고 계속 해야 되는 에너지가 강하다, 이렇게 볼 수 있어요.
맞아, 해야 돼요. 네. 또 예나 씨도 궁금한 거 있어요?
신기한 게 저는 990929거든요, 생년월일이.
네.
그래서 9가 들어갈 수 있는 데는 다 들어가는데 9가 나한테 좋은 숫자인 건지.
그거는 의미는 크게 없는 것 같아요.
그래요?
본인에게 어떻게 보면 좋은 숫자는 1638. 그게 오행적으로 본인에게 필요한 숫자거든요.
오, 신기하다.
그러니까 이제 전화번호의 끝자리를 그렇게 쓴다거나 같은 조건에서 숫자를 쓸 일이 있으면 그런 숫자를 쓰는 것도 좋아요. 뒤를 좀 올리는 게 좋으니까 1368로 해서 뒤를 올리는 숫자를 쓰는 게 좋은 거죠.
비밀번호 바꿔야겠다.
저도 가르쳐주세요.
비밀번호를 공개하시는 건가요?
아니, 그렇게 오픈하면 안 되잖아요.
말했잖아. 안 되잖아. 그럼 하면 안 되지.
비밀로 해주세요.
<laughs> 저 궁금한 게 있는데 또 한날 한시에 태어난 사람들이 많을 거 아니에요. 여자애들이 저랑 비슷하게.
오.
그럼 그 친구들도 비슷한 어떤 걸 겪으면 저랑 더 비슷한 사람이 될
인생이 비슷한가요?
일단 태어난 생년월일시가 같다는 거는 타고난 성정과 기질이 같다는 거예요.
네.
그리고 생년월일시가 같아도 일단 환경이 좀 다를 수 있고 관상이 다르고 누구를 만나느냐의 궁합이 다르고
많이 알아요.
그럼 예나 씨한테는 어떤 사람이 좀 잘 어울려요? 뭐 비비 씨 같은 사람도 좀 있겠지만.
직업적으로 그냥 뻔한 사람이 좋은 것 같아요.
뻔한?
IT 계열.
어떤 느낌이냐면 그냥 출근하고 퇴근하고
9 to
9 to
약간
6.
6.
평범한, 그래야만 본인이 안정감을 좀 느낄 수 있거든요.
그래.
남자가 너무 많이 돌아다니고 그런 에너지 있는 사람은 본인을 심란하게 만들어요.
깡남할 거 그냥 막 그런. 저도 알려주세요, 선생님.
비비님은 내가 가정의 주도권을 쥐고 살아야 되는 사람이에요. 그러니까 남자가 권위적이거나 집착하거나 통제적인 사람이 아니어야 해요. 그게 기본적인 거고, 그리고 본인을 통제하거나 억누르는 거는 본인이 잘 못 견디는 사람이에요.
네.
그러니까 자유롭게 살고자 하니까.
네네.
그러니까 이제 그런 부분에서 성격적으로 맞는 사람을 만나는 게 되게 중요해요.
네.
본인의 어떤 기준이 되게 강한 사람이기 때문에 엔간한 사람이 잘 마음에 들지 않을 거거든요.
좀 막 바람 피거나 그럴까요, 제가?
본인이
네.
비비 씨의 바람기.
네, 저 바람기가 있는 느낌인데.
좀.
약간의 뭐 끼는 좀 있는 것 같아요.
끼는 있어요?
네.
아.
다음 생에
얘는요?
예나님은 바람을 핀다는 뭐 생각은 할 수 있을지 몰라도 실행하기가 어려워요.
겁이 많아서?
그리고 뭔가 하면 안 돼! 라고 하는 건
진짜 재밌을 것 같지 않아?
<laughs> 상상으로는 막 도파민 터지죠.
<laughs>
근데 하면 안 되는 건 안 될 것 같아요. 뭔가 살면서도 불편할 것 같아요.
그리고 이게 발각이 됐을 때의 고통을 생각만 하는 것만으로 너무 끔찍하니까.
진짜 평생 괴로울 것 같은 그런 건 진짜 싫어요.
진짜.
너무 착하구나.
할 수 없. 왜 그런 게 있잖아요. 막 예술적으로 뭔가 그걸 가치를 어떤 사람들이 두잖아요. 예술적인 거에 대한 가치를 좀 많이 두는 사람이 있고, 아니면 오로지 약간 좀 경제적인 거에 대한 가치를 두는 사람이 있잖아요. 근데 저는 좀 더 경제적이라고 저는 생각을 하거든요.
비비님은 욕망이 엄청 많은 분이거든요.
진짜요?
네, 큰 돈에 대한 욕망, 크게 한번 벌고 싶은. 그러니까
그러면 비비 씨는 진짜 한 방을 원하고 재물운이 좀 궁금하면 언제 제일 많이 벌 수 있어요?
사실 한방이라기보다는 약간 다시 되돌아가는 거에 대한 두려움이 좀 있어서 지금보다는 뒤로 돌아가고 싶진 않거든요.
뭐.
왜냐면 계속 정말 아주 어려웠거든요. 어렵다가 이제가 그냥 제 인생 가장 제일 고점이에요.
근데 2022년에 뭐 하셨어요?
2022년에 울고 있었어요. 계속 매번. 계속 맨날 하루도 빠짐없이. 일하고 일하고 집에 와서 울고.
어떤 게 제일 그렇게 슬프게 했어요, 본인은?
너무 불안했어요. 진짜 죽을 것 같아요. 2022년이 너무 힘들었어요, 진짜.
그때 제일 많이 역술인들 찾아갔거든요. 진짜 무조건 사주를 보러 다녔었는데 알려달라고, 끝내야겠다고. 그냥 너무 힘들어서 인생이 계속 이런
속상했구나. 괜찮아요. 너무 힘들었나 보다, 진짜.
거라면은 좀 알려달라고 다 갔었거든요. 근데 이제 23년 되니까 좀 괜찮아지고 24년 되고 아주 좋아지고 그리고 지금 진짜 너무 좋아요.
다행이에요. 진짜 힘들었나 보다.
그래서 사람이 이제 운이 바뀔 때는 좀 힘든 그런 것들이 생겨요. 그런데 이제 23, 24, 올해, 내년, 후년까지 뭐 쭉 달릴 수 있는 그런 운들이 들어왔으니까 미래는 어떻게 될지 모르죠. 하지만 내가 현재 상황에서 할 수 있는 것을 해 나가는 건 중요한 거니까, 그리고 본인은 그런 힘이 있으니까 그런 쪽으로 달려가면 좋을 것 같아요.
그럼 그것도 너무 죄송해요. 계속 진짜 무슨 내가 돈 내고 와가지고 뭐 하는 것처럼 죄송해요.
아, 물어봐요, 물어봐요. <laughs>
어렸을 때 약간 고생한 거가 그런 게 보여요? 약간 나오나요?
어렸을 때는 운이 이제 좋지는 못했죠. 그런데 이제 그런 어려움이 굳이 나쁜 게 아닌 게 그런 환경에 있었기 때문에 내가 또 여기까지 올 수 있었던 거니까
네네.
맞아요.
또 나쁜 건 아니에요.
네네네. 저도 그거 좋게 생각해요.
예나 씨도 뭐 속상했던 일 있거나 뭐 있었어요?
어렸을 때 저 많이 아팠다고 들었긴 했는데 그게 죽음이랑 또 뭔가 관련이 있을까요?
본인이 그 사람들을 만나면 편해요. 여러 사람들이 있는 곳에 가면.
그래도 편한 사람들끼리 있을 때가 가장 편하죠. 새로운 자리들은 제가 막 그런 데를 가진 않는 것 같아요.
불안정했으니까, 불안감이 남들보다 강하니까 그냥 만났던 사람들, 익숙한 사람들 속에서 안정감을 느끼려고 하는 것들이 좀 강한 사람인 것 같아요.
그래도 두 분은 진짜 그런 힘든 또 과정이 있었으니까 또 지금까지 진짜 탄탄하게 하고 있는 것 같은데 이제는 말년도 좀 궁금하잖아요?
아, 궁금해요.
네.
궁금해요.
지금 할 수 있는 거는 뭐 말년이 어떻다 뭐 이런 것에 대한 생각을 당장 하기보다는 현재 내가 가진 상황에서 할 수 있는 것들을 해나가면서 불안 요소를 없애고 안정감 있게 달려가는 것, 그리고 지금은 달려갈 수 있는 그런 길이 펼쳐진 것 같으니까
둘 다요?
오, 두 분 다요?
움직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어?
네.
진짜요?
둘 다요?
오, 오길 잘했죠?
좋다.
네, 너무 좋아요.
<laughs>
잘 되시고 꽃길을 걷기를 바라겠습니다.
예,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나오셨던 분들 중에 가장 솔직하고 가장 궁금해한 게 많았던 게스트 분들이신 것 같은데 그만큼 복채를 좀 크게 내셔야 될 것 같아요.
아, 네.
어떡하지?
복채를 뭘로 내시겠어요?
토스로.
<laughs> 돈은 안 받아요. 여러분들의 재능을 받습니다.
저는 그러면 저 엄지가 좀 많이 꺾여서 최고의 따봉을 날려드려도 될까요?
네. 오오.
선생님 최고! 선생님 감사합니다 오늘.
네.
아, 귀엽다.
네. 제 재능이요?
네. 뭐 아니면 그림 잘 그리신다고 제가 들었는데 성준 선생님을 약간 그 캐리커처처럼 수지 언니도 와서 관상을 그려주고 가셨거든요.
네. 그러면은 그림 그려드려도 돼요?
왜냐면 지난주에 수지 언니가 신부님의 관상을 그려주신 거라 그 옆에 선생님의 관상을 붙여드리고 싶어가지고 오늘 또 부탁을 좀 드려봅니다.
네. 와, 그렇게 그때 거랑 오늘 거랑 이렇게요?
네. 느낌 있어.
진짜 특징을 잘 잡는다.
응.
어쨌든 뭐 수지님 거보다는
우와.
와. 주름까지 예쁜 주름.
예쁜 주름 감사합니다.
귀엽다.
와. 네. 하나, 둘, 셋. 아이고.